저는 12시 정각에 매수로 다시 잡았거든요. 팔고서. 예. 지금 이제 매수로 잡아서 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는 크게 겁낼 게 없다. 어차피 오늘 장은 오후장은 올려놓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떨어지든 올라가든 결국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오후장에는. 이게 왜냐면은 외국인 지금 혼자서 선물을 많이 팔고 있었거든요. 외국인 선물하고 같이 팔았는데 선물의 판매 액수가 한 22,700계약밖에 안 되고 오전 내내 파는 게 양이 많이 없다는 거야. 그리고 또 외국인 혼자서 팔았기 때문에 현물도 결국에는 외국인 혼자 계속 밑으로 끌고 내려가기는 어렵다. 그래서 이거는 다시 상승을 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인 시황을 판단하는 거지 이거를 뭐 당일 당일날 막 그때그때 생각하면 결국 돈을 잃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일날 말고 이제 전체적인 시황을 판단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계속 올라간다. 앞으로 올라가니까 들고 계시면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이거 이제 여기서부터 매수하면은 저는 저녁 끝날 때까지 아니면 2시까지 아니면 3시까지 아니면 3시 반까지도 들고 있어야 돼. 왜냐면 이거는 막 예측을 해. 내가 어디까지 올라, 나도 몰라. 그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예? 나도 모르죠. 어떻게 알아 내가요. 신인가? 근데 그냥 들고 있는 거예요. 잔챙이 뭐 이런 막 보조지표 보고 어디까지 올라갈까 막 예측 그런 거 할 필요 없어. 예? 이 포지션 매매는 이 사람들이 잡은 포지션대로 간다. 결국 그 포지션대로 움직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들고 끈질기게 버텨보는 거야. 이러면 말고 뭐 일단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게 인생이잖아. 오전에 한 3천만 원 정도 먹었어요. 오전에. 오후에 한 2천만 원 정도 먹으면 나오려고 그랬거든요. 2천만 원? 예. 그러면 이제 한 5천만 원 먹는 거니까 오후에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들고 있는 거고, 오후에 못 가면 한 1,000만 원이라도 먹고 나온다. 1,000만 원이라도. 자, 여러분 성투하시고요. 선물 옵션은 될 수 있으면 접하지 마세요. 저도 권장하진 않습니다.